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귀한 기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 어, 테일러 피에스 십사 씨이라는 모델이고요. 어, 이 기타 가격도 그렇고 주위에서 이제 흔히 볼 수 있는 기타가 어, 아닌 것 같습니다. 근데 마침 지인분이 어, 이 기타를 가지고 계시길래 좀 양해를 구하고 어, 여러분들과 간접적으로나마 공유하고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어, 먼저 영상 찍을 수 있도록 잠시나마 제공해주신 어, 지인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먼저 소리 먼저 들어보실 거고요. 그 이후에 기타의 특성, 연주 느낌, 그리고 뭐 개인적인 소견 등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소리는 우선 앰프 연결하지 않고 먼저 어, 연주해 볼 거고요. 그 이후에는 앰프 연결했지만 이펙터가 들어가지 않은 클린한 사운드, 그 이후에는 이펙터를 좀 적용한 사운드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소리를 한번 들어봤습니다. 어, 아주 고가의 기타이기 때문에 소리는 뭐 당연히 좋을 건데요. 어, 그 부분보다 좀 더 어, 궁금하실 만한 내용은 음, 이게 이제 국내산 all solid 기타보다 어, 뭐 적게는 대여섯 배, 그리고 많게는 한 열다섯 배 이상 어, 가격이 되는 기타인데, 실제적으로, 실질적으로도 퀄리티의 차이가 그만큼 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하실 거예요. 그 부분 좀 말씀을, 제 소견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기타의 가격은 어, 십일만 원 빠진 천오백만 원입니다.
그 우리악기사라는 데서 천사백팔십구만 원에 지금 판매되고 있고요. 제가 자주 가는 프리버드, 뭐 버즈비, 뭐 스쿨뮤직, 뮤직포스 이런 데서는 어, 이 기타는 판매하지 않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그런 데서 봤을 때 다른 데는 잘 모르겠어요. 제가 가-, 자주 가는 그 대형 그 쇼핑몰에서는 어, 마틴, 테일러 그 둘 중에는 그 모든 기타들 다 포함해서 가장 고가의 기타인 걸로 어, 알고 있습니다. 어, 그런데 이 기타가 이제 뭐 일단 먼저 특징적인 부분들을 말씀드리면요, 이 spruce top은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. 근데 그 사이드와 백이 마카사 에보니라는 목재를 사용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게 뭐 듣기로는 이천십칠 년, 십팔 년 한시적으로만 사용됐다는 얘기도 있고요. 그 부분은 이제 생산된 연도가 있고 또 판매된 연도가 있기 때문에 앞뒤로 뭐 조금씩 차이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계속해서 그렇게 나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, 어, 그런 좋은 목재를 활용을 했다라는 장점이 있고, 음, 픽업은 뭐 이에스 투라는, 예전에 이에스 원이 나왔는데 좀 보완된 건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이에스 투라는 픽업이 달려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, 어, 넥 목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촘촘하게, 어, 점점점점 이게 숨구멍이라고 그러는 것 같은데 이런 게 많이 찍혀 있는 게 좋은 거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. 들은 적이 있어요. 역시나 이것도 뭐 많이 이렇게 촘촘하게 찍혀져 있네요. 저는 이제 뭐 테일러 기타를 사실, 어, 처음 만져본 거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제가 드리는 정보가 아주 뭐 정확하고 전문적인 정보가 아님을 미리, 어, 감안해 주시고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보여지는 게 너무 아름다워요. 사이드도 그렇고 백도 그렇고, 물론 좋은 나무들 많이 있긴 하지만 좀 특이하긴 한 것 같습니다. 마카사 에보니라는 그런 나무가 특이한 거랑 같기도 하고요. 저도 all solid 기타를 가지고 있어요. 이 기타 역시 사이드와 백이 좀 아름다운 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. 같은 목재로 저는 알고 있는데요. top은 뭐 spruce 거고요. 네, 근데 이 차이가 한 제 기타와 한 여섯, 다섯 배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 하나, 둘, 셋, 넷, 아, 여섯 배 정도 차이가 나는데, 그 차이가 뭐 어떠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드리기가 조금 애매한 게 주관적인 부분이기도 하고, 또 이 기타를 가지고 계신 분도 있을 거이고 저 기타를 가지고 계신 분도 있을 건데, 제가 이제 뭐, 어, 섣불리 좀 짧은 소견으로 말씀을 드렸을 때, 어, 신뢰가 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이 기타의 좋은 점에 대해서, 어, 그런 부분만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. 어, 장비의 한계로 인해서 전달이 좀 안 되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, 이렇게 좋은 기타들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, 어, 출력되는 소리보다 연주를 했을 때 이 바디에서 울림이 제 바디로 전달되는 그 느낌이 더욱 좋거든요. 예, 그런 부분들은 사실상 수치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, 어, 어떻게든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좀 아쉽습니다. 네, 그런 부분이고, 어, 클린한 사운드 그렇고, 이제 앰프에 연결해서 나오는 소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내추럴한 사운드를 어, 정말 그대로 출력해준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어요. 그 이유가 이 픽업 때문인지 아니면 기타 때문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어, 제 기타 약간 기계적인 소리가 났다라면은 이 부분은 상당히 그런 부분들이 내추럴한 소리가 출력된다라는 그런 강한 느낌을 줬었고요. 그래서 저는 픽업이 조금 의심스럽긴 해요. 어, 피시맨이 들어가 있고 요거는 이에스투라고 그러는데 제가 한 번도 써보지 않은 픽업이어서, 제가 예전에 그 엘알백이라는 픽업을 장착해 써본 적이 있는데 그때도 이런 느낌을 받은 기억이 있습니다. 이전에 케이지엘엑스 삼천을 썼었는데 그 삼천에다가 그 엘알백을 어, 장착을 하고 연주했을 때 그런 기계적인 소리가 나지 않았다는 기억이 있거든요. 그래서 아무래도 픽업의 차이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기타를 뭐 좋은 기타를 쓰시면 좋겠죠. 하지만은 어, 사실 연주를 해보지 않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 잘 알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저도 이걸 잠깐 연주를 하지만 이 부분을 뭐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지속적으로 계속 연주했을 때 이 기타의 진정한 가치를, 좀 길게는 육 개월, 일 년을 연주해야만 그 기타의 진정한 가치를 제가 느끼고 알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아주 짧게 제가 잠깐 만져본 기타로 드린 말씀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런 부분이라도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좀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영상 한번 찍어봤고요. 그리고, 어, 하드 케이스는 그냥 무난합니다. 이런 하드 케이스인데 뭐 특별하지 않아요. 그 일렉 기타에 있어서 그 야마 하드 케이스가 상당히 고급지고 예쁘거든요. 근데 이거는 뭐 기타가, 어, 아주 많이 비싼 기타지만 하드 케이스가 뭐 아주 많이 좋은 느낌은 전혀 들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냥, 예, 하드 케이스네요. 네. 네, 결론적으로는, 어, 이 아주 좋은 기타, 어, 연주해봤더니 아주 소리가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앰프에 연결했을 때도 역시 전혀 실망스럽지 않고 아주 아주 만족스러운 소리를, 어, 들을 수 있었고요. 다음에는 제가 언젠가 한번 제 기타를, 어, 잘 픽업을 한번 바꿔가지고 지금 현재 나고 있는 아주 마음에 들지 않는 사운드에서 만족스러운 소리가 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픽업 장착 교체 이후에 또 한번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, 어, 다음에 좀 더, 어, 유익한 영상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